여러분 반갑습니다. 옐로우덕입니다. 아, 날씨가 화창합니다. 음, 추석 명절 연휴, 이제 긴 연휴가 시작되었는데요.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시골집을 방문하지 못하시더라도 안부 전화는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긴 연휴 동안 사금 캐시러 가시는 우리 사금 마니아 여러분들이 전국에 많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많은 안전탐사 되시고요. 많은 사금 어, 득하시길 <laughs> 어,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으러 나온 이유는 요즘 사금 캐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쉽게, 대부분 그렇게 경력이 많지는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잘 캐시는 분들은 잘 캐시고 못 캐시는 분들은 좀 못 캐시고, 근데 좀 더 쉽게 캘 수 있는 방법, 그런 방법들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만들고 있는 그 전천후 어, 탐사 장비를 이용해서 캘 거고요. 기존에는 사금들을 캐실 때 핸드 석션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당기는 핸드 석션기만을 이용해서 탐사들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많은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했는데, 지금은 제가 전천후 탐사, 반자동 석션기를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을 통해서 좀 많은 사금들을, 어, 좀 더 많은 사금들을 캐고 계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장비는 전천후 장비예요. 반자동 석션기에 sluice가 달려있는 그런 장비인데요. 그 장비를 이용해서 사금 캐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보게 되면 그래서 위쪽에 물살이 이렇게 흘러내려와요. 내려와서 이렇게 점점점 잔잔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저거는 제 장비고요. 제가 오늘 사용할 장비. 이런 상황인데, 저는 어, 물살이 어, 비교적 잔잔한 이 부분, 빨라졌다가 살짝 느려지는 부분을 한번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보통 탐사경 sniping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빠른 물살대에서 작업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런 경우는 탐사경 sniping 하기는 좋지만 일반 석션기를 사용하시도 뭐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탐사경 sniping 하시는 분들이 이런 포인트를 많이 공략을 했을 거니까 저는 어, 탐사경이 공략하기 힘든 그런 좀 잔잔한 지형, 아니면 이렇게 물가 지형, 이런 쪽 여기 암반이 보이죠? 이런 지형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여기저기 찍어 보고요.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둘러보는 가운데 물속에 까실한 이런 암반이 보여서 어, 여기를 한번 공략해 볼까 합니다. 물살은 비교적 잔잔한 편이고요. 여기 암반대를 한번 공략, 요 지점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만든 전천후 탐사 장비인데요. 반자동 석션기를 이용해서 이 슬루이스로 부어지게 되는 건데요. 어, 여기가 제가 보면은 이 아구를 맞춰놨어요. 그래서 여기를 맞춰놔서 굳이 뭐 밴드는 드리는데 밴드는 채우지 않으셔도 딱 맞아 들어가게 제가 넓혀놨어요. 그래서 어, 탐사하기가 조금 편하실 겁니다. 일단 방향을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어, 요거는 보시면 물 위에 띄워놓은 상태에서 어, 암반 틈 사이를 이렇게 공략을 하면 빨아들이면 이렇게 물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려야 되겠네. 이쪽으로. 네. 하지만 암반 틈 사이를 공략을 하게 되면 이렇게 어, 물이 나와서 여기서 금이 걸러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어, 지금 오늘 작업할 방식은 이 방식이고요. 일단은 장비를 보여드렸으니, 자, 제일 먼저 이쪽에 있는 그 암반을 선택을 했어요. 제가 여기서 캘 거라고. 일단 돌을 먼저 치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기초적인 위층에 있는 토사들은 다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층에 있는 토사와 암반 틈 사이에 있는, 어, 그런 금들을 공략을 해볼 겁니다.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공략할 포인트가 여기니까 일단은 돌을 좀 치우고, 야, 또 좀 제거를 하고, 자, 작업할 기초적인 마무리가 됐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치워놨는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바닥에 웬만한 것들은 다 날려버렸고요. 밑에 이제 거의 암반층 끝에 남아있는 마지막 토사층이에요. 암반에 골이 쓱 나오게 돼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금이 걸리기 아주 좋은 그런 지점들을 어, 작업할 베이스를 만들어 놓은 거죠. 이런 식으로 먼저 싹 치우셔야 돼요. 처음부터 토사를 빨아들인다는 거는 정말 가성비가 똥인 거죠. 이렇게 싹 치우고 나서 이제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쳐내게 되면 혹시 금이 뭐 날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신데, 금은 바닥층으로 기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암반 틈 사이에 가서 탁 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요 정도 조금 토사 요 정도 빼놓고는 다 쳐내는 게 좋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골이 나왔어요. 물골이 이렇게 골이 나오는데 위쪽은 암반이고요. 요런 골 같은 경우에 지금 암반이 쭉 있고 이렇게 골이 뜨거든요. 어, 요런 경우에는 저런 골 안쪽에 좀 제법 통통한 금들이 많이 몰리게 돼요. 그러면은 좀 흙탕물이라 조금 그런데 보실게요. 보면 물골이 요런 식으로, 물골이 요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근데 옆쪽은 다 암반이고요. 암반, 까실까실 암반이죠. 그러면은 요런 까실까실한 암반대는 엽상이나 뭐 미세 같은 게 숨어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알금들은 요런 물골, 요렇게 골이 잡히는 골에 알금들이 많이 숨어 있게 됩니다. 어, 골을 따라 작업하다가요, 이렇게 골을 따라 하다가 한 여기쯤, 여기를 판 것 같은데, 여기 여기쯤에서 골을 따라 쭉 올라왔어요. 여기쯤에서 하나 뭐가 나왔어요. 오, 씨, 여기도 이런 게 있네. 아니요, 제가 다시 그대로 있던 자리 그대로 집어넣어 놨거든요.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다른 거하고 색깔이 비슷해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여드릴게요. 요놈이에요, 요놈. 요 딱 두 번째 칸에 걸려있네. 아이고, 빼고 다시. 오, 제법 실한데요. 석영이, 근데 석영이 좀 먹어 있어요. 석영이 먹어 있는데, 오, 괜찮은데요? 초점을 잘 못 맞추네, 얘가. 오, 괜찮네요. 어, 저 골을 따라 파니까 역시 하나 나오네요. 무슨 예언했나? 예언가야? <laughs> 자, 적당히 하고 난 다음에 뭐 요런 거 한 번씩 더 나오면 더 보여드리고요. 음, 패닝을 해서 한번 봐야겠어요. 금이 얼마나 있는지. 괜찮은데요? 여기서부터 작업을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쭉 골을 따라 파고 올라갔죠. 쭉 파고 이제 따라 올라가는데 이쯤에서 하나 터져 나온 거예요. 음, 뭐 좀 더 밑에서 나왔을 수도 있는데 제가 발견한 게 거기는, 근데 놓여있는 위치가 위쪽이라 아마 맨 마지막에 했을 때 빨려 들어온 것 같아요. 한번 계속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혹시나 해서 그냥 패닝을 해봤어요. 영상을 못 찍었네. 그냥 해봤는데 아우, 이런 게 나왔어요. 어, 안쪽에 저 골에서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안쪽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제법 실해요. 오, 제법 실한 놈. 요 놈은 영상 아까 보여드렸던 놈. 이건 좀 더 작은 놈. 어, 요렇게 여기도 이런 게 나오네. 운이 좋은 건가? 네, 석영이 많아요. 석영이 막 드글드글 붙어가지고 금이 조금 붙어 있는 거예요. 괜찮네. 오, 이놈 마음에 든다. 오, 이게 매간에서 그대로 나오게 되면 이런 형태로 금이 나오게 됩니다. 아주 더러워요, 금이. 그래도 기분은 좋죠. <laughs> 패닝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작업을 좀 했으니까 패닝을. 그리고 어이, 야야야. 야, 혹시 물이 더 필요하나? 물이 필요해. 따다단. 아, 어이, 어이, 영상 크긴 벗어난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빠져야 대박인데 안 자빠질라고? 빡빡, 아, 이렇게 보여야 되나? 아, 두둥, 두둥, 두둥. 얼마나 나왔을까? 두둥, 두둥, 두둥. 새카맣네, 그냥 아주 그냥. 어메. 사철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새카매, 그냥 아주 새카매. 후. 제법 실하네. 요만큼이 나오네요. 오, 제법 금이 제법 괜찮아요. 근데 석영 묻은 게 한 번 더 기대를 했는데 석영 묻은 게 또 안 보이네. 아이. 자, 그러면 저는 작업을 계속해서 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계속 작업하고요. 영상은 맨 마지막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거 중간 확인했으니까. 자, 또 금을 안 보여주면 섭하죠. 그러니까 금을 또 보여드려야지, 캔 거를.
얘는 뭐야? 이런 게 딸려 들어왔어. 여기에다가 알금들 보너스 다 나왔지? 보너스. 어? 뭐야 이거? 시커먼 있어. 나비네? 음, 종사가 또 한 개 더 들어있네. 종사 떼고 이거 물을 좀 버리고 한번. 와, 미세가 자글자글해요. 좋다. 자글자글 자글자글. 자, 이제 모아서 물을 버리고 말려서 한 무게를 재볼게요. 자, 이제 마르기를 기다릴게요. 이게 내리막이 여기니까 물이 열로 고이게 해야 되겠네. 너 또 왜 가있니? 이쪽으로 물이 고이게 하고. 팔 점 구구? 아, 구 그램. <laughs> 팔 점 구구. 어떻게든 구 그램은 안 되네. 팔 점 구구. <laughs> 팔 점 구구. 팔 점 구구 되겠습니다. 이쁘게 바가지에 놓고 이쁘게 한번 찍어 봐야지.
자, 오늘도 사금을 캐 보았습니다. 아이고, 날이 얼마나 더운지 다 젖었어요. <laughs> 바지 뭐, 야, 아직도 이렇게 덥네요. 날이 화창해서 좋긴 한데 바람이 조금 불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 아, 다 젖었어요, 온몸이. 자, 후. <laughs> 십구 금 되나? 어우, 너무 더워요. 자, 날씨가 아직 덥습니다. 아, 전국에 계신 사금마니아 여러분, 안전탐사 되시고요. 즐거운, 어, 추석 연휴 동안 많은 사금 캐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익한 정보로 영상을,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왜 이렇게 버벅대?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 자, 여러분, 즐거운 탐사 되십시오.